관용표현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고개를 갸우뚱거리다, 고개를 끄덕거리다, 고개를 내밀다, 고개를 돌리다, 고개를 들다, 고개를 못 들다, 고개를 수그리다, 고개를 빳빳이 들다, 고개를 젓다, 그리고 고개를 흔들다. 이렇게 고개, 고개가 들어간 단어에 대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개를 갸우뚱거리다입니다. 첫 번째 의미는 그냥 나 잘 모르겠어요 이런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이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것 같아요. 아, 믿을 수가 없어요. 이상해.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영수는 잘 모르겠는지 고개를 갸우뚱거렸어요. 이때는 잘 몰라요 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여기 그 사람의 주장은 고개를 갸우뚱거리게 만들어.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건 아, 이상한 소리 하는 것 같아. 믿을 수 없어요. 이런 의미입니다. 다음, 고개를 끄덕거리다. 어, 나도 그래. 맞아, 맞아. 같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의미예요. 김 선생님의 주장은 모든 사람들의 고개를 끄덕거리게 했다. 이해하겠냐는 선생님의 질문에 반 친구들은 고개를 끄덕거렸다. 자, 또 다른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고개를 끄덕거렸다라는 거는요. 네, 맞아요. 그래요. 이해해요. 긍정적으로 대답하다, 응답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같은 생각하다, 응답하다. 두 가지 의미 같이 기억합시다. 다음입니다. 고개를 내밀다. 나타나다, 뭐 생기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나쁜 사람들이 고개를 내밀기 전에 빨리 끝냅시다. 나타나기 전에, 생기기 전에 이런 의미고요. 나의 주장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고개를 내밀기 시작했다. 그들이 고개를 내밀기 전에 우리가 찾읍시다. 나쁜 사람들이 나타나기 전에, 그 사람들이 생기기 전에 우리가 찾아요. 이런 의미, 고개를 내밀다입니다. 고개를 돌리다, 못 본 것처럼 행동하다, 아니면 보지 말다, 보지 않다 이런 의미인데요. 오늘 학교에 오는 길에 어떤 할머니가 서 있는 것을 봤어요. 그런데 너무 피곤해서 고개를 돌리고 그냥 앉아서 갔어요. 못 본 척 했어요 라는 의미. 가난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고개를 돌리는 국가의 정책에 큰 실망감을 느꼈다. 보지 않는, 보지 않는, 못 본 것처럼 행동하는 이런 의미입니다.
고개를 들다. 첫 번째, 고개를 내밀다와 비슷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들이 고개를 드는 세상에 살 수 없어요. 당당하게 행동하다, 당당하다, 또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미선아, 너 잘못한 거 없어. 고개 들어. 당당하게 행동해. 이런 의미. 난 항상 고개를 들고 살았어. 앞으로도 그렇게 살 거야. 고개를 들고 살았어. 당당하게 살았어. 이런 의미입니다. 자, 고개를 못 들다. 부끄럽다. 어제 수업 시간에 실수를 해서 고개를 못 들겠어요. 너무 부끄러워요. 이런 의미. 내가 너 때문에 고개를 못 들겠어. 이렇게 사용하고요. 나쁜 행동을 많이 해서 당당하지 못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나쁜 행동을 많이 한 저 범죄자들은 고개를 못 들고 있어. 이렇게도 사용합니다. 세상에 고개를 못 들 짓 하면서 살지 말자. 자, 당당하지 못하다 기억하세요. 다음입니다. 고개를 수그리다. 뭐, 첫 번째는 기운이 약해지다, 힘이 약해지다 이런 의미인데요. 모든 사람들의 노력으로 바이러스가 고개를 수그리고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힘이 약해졌어요. 이런 의미. 한반도로 불어오는 태풍이 수그러지는 듯이 보입니다. 이렇게. 자, 고개가 없이 수그러지다만 사용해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다음, 고개를 빳빳이 들다입니다. 이 표현은요, 당당한 것처럼 보이려고 노력하다, 행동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빳빳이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요. 저렇게 나쁜 행동을 하고 고개를 빳빳이 드는 꼴 좀 봐라. 싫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당당하게 행동하지만 나쁜 행동을 하기 때문에 난 저 사람이 싫어요. 아주 나빠 보여요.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단어예요. 하지만 사람은 정직하게 살아야 고개를 들고 살 수 있는 거야. 빳빳이가 없을 경우에 긍정으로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기억하시고요. 또 빳빳이는 빳빳하게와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같이 기억합시다. 다음입니다. 고개를 젓다. 아니라고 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선생님이 이해했냐는 질문에 학생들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음, 시험을 잘 봤냐는 질문에 영수는 고개만 저었다. 자, 여기서 저었다는요, 뭐예요? 네, 시옷 불규칙입니다. 같이 기억하세요.
다음입니다. 고개를 흔들다. 고개를 젓다와 비슷해요. 아니라고 하다, 뭐 싫다고 하다 이런 의미예요. 영수는 술을 마시러 가자고 하면 항상 고개만 흔들고 집에 간다. 싫어해 이런 표현입니다. 또 학생들이 고개를 흔들 때마다 선생님은 다양한 예문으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다. 이해했어요? 아니요. 고개를 흔들어요. 아니라고 하면 다양한 예문으로 설명을 해줘요. 이런 표현입니다. 자, 오늘은 고개가 들어간 단어, 그래서 비슷한 의미의 표현, 관용어도 많았습니다. 여러분 같이 기억하시고요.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연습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